모레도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되는데 언제 할까? 요때 하세요. 사업으로 내가 오픈을 하고 싶어도 요, 요럴 때 하셔야 돼요. 내가 이름도 나지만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고도 합니다. 아, 닭띠 아쉽네. 좀 더 얘기하고 싶네. <laughs> 너무 좋아서. 안녕하세요. 자, 이번 어, 요번에는 월별 운세 오월달 유월달 운세 두 띠씩 제가 간다고 얘기했죠. 닭띠 갑니다. 오월달에는 장성이 들어왔습니다. 장성은 뭐예요? 내가 이름도 나지만 금전으로 회전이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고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이신 분들은 오월달 기대 한번 크게 한번 해보셔야 되겠는데요. 그리고 내가 하던 일도 좀 더 배로 늘어나고 큰 일도 들어오고 큰 내가 좋은 사람도 들어와서 나, 나하고 순조롭게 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닭띠신 분들은 오월달에 장성으로 내가 그동안에 못했던 거 기, 기지개 한번 확 피고서는 한번 날라볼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아셨어요? 한번 열심히 한번, 한번 해보세요. 야, 지금부터 시작이다 하고서 이제, 이제 불끈 이렇게 손 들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월달입니다. 닭띠. 아, 반환이 들어왔습니다. 문서입니다. 나한테 큰 문서 들어오라는 겁니다. 아, 내 이름으로 된 큰 문서, 아니면은 내 이름으로 내가 시험을 봤는데 내가 합격도 되고 또 이름도 나오고 어디 취직도 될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러니까 닭띠는 어떻게 오월달도 좋죠. 유월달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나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연에서 용띠하고 합수도 들고, 그러니까 오월달하고 유월달에 이렇게 장성과 반환이 들어왔을 때 한번 대박 한번 치셔야죠. 그죠? 내가 이제 사업으로 내가 오픈을 하고 싶어도 어, 닭띠신 분들은 요럴 때 하셔야 돼요. 요럴 때 한번 해보시고, 그동안에 벼르고 벼렸던 내가 모레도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되는데 언제 할까? 요때 하세요. 요때 하시면은 아유, 따는 당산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가 조그마한 자영업을 하는데 언제 오픈할까 그러면은 닭띠신 분은 요때 하십시오. 오월달, 유월달 아시죠? 요때 하시고 나면은 내가 편안하게 처음부터 어 이렇게 이어져 갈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금전으로 못 받았던 거 닭띠이신 분 이달에는 나옵니다. 또한 그동안에 문서로 내가 시험을 보고 어디라도 합격을 해야 돼. 직장, 직장이라도 들어왔는데 이달에 어쨌든 오월달, 유월달에 시험이라도 보세요. 그러면은 좋은 결과 나옵니다.
이건 정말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닭띠신 분들은 재물운도 좋아요. 거기다가 그 애정운도 좋아요. 건강도 좋아요. 음, 이렇게 다 좋다 보면은 어, 어떻게 해요? 내가 항상 신경으로 노심초사하게 돼요. 그래서 스트레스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생각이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이렇게 내가 생각지도 않는데 이런 거 저런 거 되면은 생각이 많아져요. 조금 여러분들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셨죠? 아, 닭띠 아쉽네. 좀 더 얘기하고 싶네. <laughs> 너무 좋아서. 근데 이럴 때도 있어야죠. 이럴 때도 있어야죠. 여러분도 이렇게 한 번씩 기회가 이렇게 이럴 때가 항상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닭띠이신 분들 어, 이렇게 좋은 기회에 어, 내가 뭐를 어, 시작을 해봐야겠다, 해봐야겠다, 한번 언제쯤 할까, 언제 들어갈까 하고 있었을 때 이렇게 기회를 잡아서 여러분들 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닭띠를 오월달, 유월달 운세를 여러분들하고 지금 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